여러분, 믿기지 않는 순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불꽃 야구, 또 한 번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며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알리는 순간을 공개했습니다. 이미 임상우의 감동적인 프로 데뷔로 전국이 눈물을 쏟았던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른 주인공 박준영이 눈물 속에서 프로 무대에 오르며 모든 이들의 가슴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단순한 데뷔가 아닙니다. 그가 흘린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은 지난 수년간의 고통, 좌절, 그리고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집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현장의 관중들뿐 아니라 티비 앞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팬들까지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것이 바로 이번 화의 핵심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박준영의 데뷔 직후 불꽃 야구의 흐름을 뒤집어 놓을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장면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김민범의 예기치 못한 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단순히 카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그 전화는 팀의 운명을 바꾸고 선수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낸 기적의 전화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건 대본이 아니라 실제 드라마다라며 감탄했고, 제작진조차 현장에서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폭풍 같은 감동이 몰아쳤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제 팬들의 눈길은 온전히 두 사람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임상우에 이어 박준영까지 이어 탄생하는 신화 같은 데뷔 드라마. 여기에 김민범의 전화까지 더해져 불꽃 야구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현실과 꿈이 교차하는 스포츠 드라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야구팬이든 아니든 이 장면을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심장이 뛰고 눈시울이 붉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박준영이 어떻게 눈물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그가 걸어온 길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김민범의 전화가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이번 화는 모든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서사시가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 이제 그 감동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과 환호가 함께 뒤섞인 불꽃 야구, 또 다른 역사가 지금 막 쓰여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기적의 전화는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박준영의 눈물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겼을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난주 방영된 불꽃 야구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범주를 뛰어넘어 한편의 드라마이자 눈물의 서사시로 남았다. 이미 임상우의 프로 데뷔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던 상황에서 또 한 명의 선수가 마침내 자신의 꿈을 이루는 장면이 전파를 탔다. 바로 박준영이었다. 그가 마운드 위에 서는 순간 야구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해졌고 관중석의 팬들은 손을 꼭 모은 채 그의 첫 투구를 기다렸다. 그리고 공이 포수 미트에 꽂히는 순간 박준영은 스스로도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듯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흘렸다. 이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이 아니었다. 오랜 무명 시절의 고통, 수없이 무너졌던 꿈, 끝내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인내의 시간이 고스란히 스며든 상징이었다. 박준영은 학창 시절부터 전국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차세대 에이스로 불렸던 인물이었다. 그러나 프로 구단의 문턱은 생각보다 높았다. 잦은 부상과 경기력 기복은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멀어지게 만들었고 그의 이름은 점차 야구계의 주변부로 밀려나기 시작했다. 그럼에도 그는 야구를 놓지 않았다. 지방리그와 사회인 야구를 전전하며 때로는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도 훈련만큼은 포기하지 않았다. 새벽이 밝기도 전에 운동장을 찾아 러닝을 하고 한여름 폭염 속에서도 땀을 쏟아냈던 그의 모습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전설처럼 회자됐다. 그런 박준영이 드디어 불꽃 야구 무대를 통해 프로 데뷔를 이루게 된 것이다. 방송을 지켜본 팬들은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진짜 인생의 역전 드라마다 라며 에스엔에스에 폭발적인 반응을 남겼다. 저와 인스타그램에는 박준영 데뷔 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수많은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카메시지를 올렸다. 한 팬은 준영이의 눈물은 곧 우리의 눈물이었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기적이 온다는 걸 보여줬다. 고 댓글을 남겨 수천 건의 공감을 얻었다. 현장의 분위기는 더 뜨거웠다. 동료 선수들은 더그아웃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박준영을 끌어안았고 관중석에서는 환호성과 함께 준영아 고생했어라는 외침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직접 준비해온 플래카드를 흔들며 그의 데뷔를 축하했고 어린 팬들은 눈물을 훔치며 박준영의 이름을 연호했다. 마치 오래 기다린 가족이 돌아온 듯한 장면이었다. 그러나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박준영의 데뷔를 축하하던 순간 갑작스럽게 팀의 분위기를 뒤흔드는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발신자는 다름 아닌 김민범이었다. 그는 이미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 차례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준 선수이자 팬들에게 불꽃 야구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상징적인 인물이었다. 제작진조차 예상치 못했던 이 전화는 단순한 축하 인사가 아니었다. 김민범은 전화를 통해 준영아, 네가 흘린 눈물이 헛되지 않게 내가 끝까지 함께하겠다. 우리 모두가 너를 기다려왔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자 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다. 순간 경기장은 또 한 번 울음바다가 되었다.
전화를 받은 박준영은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휴대폰을 붙든 채 무릎을 꿇었다. 동료 선수들도 감동을 감추지 못하며 그의 곁을 지켰고 관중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이 장면은 곧바로 방송의 명장면으로 기록되었고 수많은 언론 매체들이 기적의 전화 라 명명하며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일부 기자들은 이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라 한국 야구 역사에 남을 감동의 순간이었다 고 평가하기도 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커뮤니티와 팬카페에는 김민범이 진정한 리더임을 증명했다. 두 사람의 우정과 동료애가 불꽃 야구의 진짜 힘이다. 이런 장면 때문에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이 프로그램을 본다 등의 글이 쏟아졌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이름을 합쳐 민준교라는 별명을 붙이며 이들의 케미가 앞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축이 될 것이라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라 과 사람의 이야기가 중심에 놓인 진정한 휴먼 드라마였다. 박준영의 눈물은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김민범의 전화는 연대와 우정의 상징으로 남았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경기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이 걸어온 길과 그들이 만들어가는 서사에 몰입하고 있다. 이는 불꽃 야구가 다른 프로그램과 차별화되는 지점이자 꾸준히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다. 앞으로의 전개는 더욱 흥미롭다. 박준영의 데뷔가 단순히 일회성 감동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며 김민범의 약속이 어떤 방식으로 현실화될지가 팬들의 최대 관심사다. 두 사람의 교차하는 서사는 야구 팬들뿐 아니라 향해 달려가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고 있다. 이번 화를 기점으로 불꽃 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닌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결국 불꽃 야구는 이번에도 또 하나의 불멸의 장면을 탄생시켰다. 임상우에 이어 박준영, 그리고 김민범의 전화까지 눈물과 환호, 그리고 기적 같은 순간이 어우러진 이번 화는 팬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 이들이 써내려갈 이야기는 무엇일까? 팬들은 벌써부터 다음 회차를 손꼽아 기다리며 또 한 번의 감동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